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이사야 육십오 장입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육십오 장 십칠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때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한이 나무의 수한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아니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야훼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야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새로운 세상을 기대하라 라는 제목으로 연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사야가 육십육 장까지 되어 있지요. 이사야 육십육 장 바로 마치는 점에 육십오 장에는 이 새로운 세계를 기대하고 바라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는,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는 이사야가 신구약 전체 육십육 권하고 같은 구조라고 그랬잖아요. 일 장에서 삼십구 장, 구약은 삼십구 권, 그죠? 일 장 삼십구 장까지. 구약은 주로 율법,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사야 일 장 삼십구 장에는 너희들 죄악 때문에 망한다, 이거 선포예요. 아주 율법적인 거죠. 강한 거죠. 그리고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는 회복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회복. 사십 장이 전환을 이루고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 중에서 또 한 번 전환을 이루는 게 있습니다. 오십오 장까지는 회복을 시켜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그리고 오십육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는 이제는 새로운 생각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 성도들이 살아야 될 삶은 이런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이제 벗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건데, 돌아와서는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을 사는 일꾼이 되어야 되지 않느냐. 이것을 강조합니다. 그런지 오늘 육십오 장은 뭘까요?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한다 그러잖아요. 요한계시록에서 있는 그 말씀이 그대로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를 어떻게 운행하실 것인가, 완전히 새로운 질서를 이야기합니다. 신약은 이십칠 권으로 오신 예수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록하고 있잖아요. 사도행전도 그 다음 이십구 장부터 너희들이 써내려가라 이거잖아요. 새로운 역사 일어나는 거지요. 이 이사야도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 이십칠 권, 이십칠 장인데 이 속에 회복의 놀라운 역사, 새로운 걸 기대하면서 나아가라고 말씀하는데, 특별히 육십오 장은 하나님의 인류 역사를 이렇게 다룰 것이야. 하나님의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세계를 어떻게 다룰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합니다. 유대인 중에서도 죄를 범해서 하나님을 떠난 자 있지만 남은 자가 있었습니다. 남은 자. 남은 자를 부르셔서 다시금 유대 민족 하나님이 함께하는 백성들은 어떤 삶을 누리는지를 보여주겠다는 것이고, 이방인 가운데 하나님의 택한 자를 부르셔서 다시금 죄와 상관없는 멋진 새로운 인류 세계를 만들어 주시겠다, 그 말씀을 합니다. 이 시대별로 말하면은 이사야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는 바벨론 포로로 가기 전에 죄 짓는 그 모습이고, 너 죄 지면 끌려간다.
사십 장 이후부터는 포로로 끌려갔는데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회복될 것이다. 그걸 강조해주고, 그 다음에 오십오 장, 오십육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는 바벨론 포로에서 끌려와서 이제 예루살렘, 어, 포로에서 벗어나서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어떤 삶을 살 것인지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시대별로도 그렇게 나누어서 설명해도 이사야 육십육 장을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그 내용이 왜 이사야 한 사람, 한 사람 선지자가 썼는데 왜 이렇게 다를까? 그렇게 해서 제일 이사야, 제이 이사야, 제삼 이사야 이렇게 명칭을 붙이기도 합니다. 시대별로 볼 수도 있고 다음에 그 내용별로도 달리, 달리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육십오 장에는 이 새로운 인류가 어디에서 살 것이냐를 선포해 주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산다는 거잖아요. 예루살렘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죠. 성령이 역사하시는 곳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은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이렇게 영원히 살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육십오 장 십칠 절 한번 보실까요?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보라, 그러며 선포하셨죠. 무슨 말씀을 하시나요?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신다. 이전 것 다 지나갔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뭐라고 그러나요? 예수 안에 있는 자는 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 안에서 새 존재죠. 그리고 예수 안에서 새 존재가 된 것은 이전에 이전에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날마다 새로운 생각을 하며 산다는 거예요. 그 새로운 생각이 뭐겠습니까? 아버지 약속의 말씀을 마음에 새긴다는 겁니다. 말씀을 새기면 되는 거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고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설명을 해주는데 그 미래는 새 하늘과 새 땅이다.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이겁니다. 이게 너무 좋잖아요. 새로운 땅, 새로운 하늘. 이걸 한문으로 바꾸면 뭐죠? 신천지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천지라는 이 이단들이 일어나가지고 이름, 그 좋은 이름을 가지고 그냥 하나님의 계획을 다 깨뜨려 버립니다. 잘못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천지에 대해서 말하면 그 신천지인지 성경에서 말하는 새하늘과 새 땅인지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깊이 이해하고 이러면은 또 뭔가 또 신천지 말고 또 새로운 이단이 났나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단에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설교가 자꾸 이렇게 멈춰지고 있습니다. 이럴수록 어떻게 되겠죠? 되겠습니까? 예수님 오심을 바라보셔야 돼요. 예수님 오신다 선포하셔야 되고요. 계시록을 많이 읽으셔야 돼요. 물론 계시록을 많이 읽는데 마음대로 읽어서는 안 되지요. 우리가 공부를 다 했으니까 우리 교회 사이트에 다 올라가 있지요. 계시록 공부한 내용들. 여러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는 우리가 읽지 못할 책이 없습니다. 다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어요. 우리가 읽고 묵상하고 나아가면 돼요. 그 성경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창조하셨고, 하나님 선하신 계획 대원들이 이루어진다. 그걸 믿고 가라. 이게 성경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마지막에도 뭔가 하면은 예수님 오시면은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어 주신다. 아무리 세상이 뒤집혀지고 어렵고 힘들어도 두려움이 있어도 예수 믿는 사람 망하지 않는다. 승리한다. 이 결론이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괜히 요한계시록에 뭐 삼 년 반 동안에 뭐 고난이 있고 또 뭐 더 심한 고난이 있고 뭐 이 그때는 그냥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다 뭐 이런 것만 자꾸 부각하니까 그냥 요한계시록 읽기가 무서운 거예요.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는 거는 그런 일이 있다. 그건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의 자녀는 그래도 이긴다. 왜? 예수님 이기셨기 때문에. 그래서 핍박받는 사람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주신 메시지가 요한계시록이에요. 이걸 이상하게 막 꼬으니까 막 어떤 다른 무언가 있나 싶어가지고 그냥 그곳에서 성경 공부하다가 다 이단에 빠져가지고 응? 집안 망치고 부부 사이 깨지고 자녀들 사이도 이간질되고 이게 이만저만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디로 집중하셔야 될까요? 말씀. 하나님의 마음에 집중하세요. 하나님의 마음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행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마음이에요. 풍성 주신 아버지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바라보고 일어서는 거거든요. 오늘 이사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메시지, 새하늘과 새 땅을 주시겠다고 하는데 그 땅은 어떤 곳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첫째로 기쁨의 장소다. 예, 기쁨의 장소죠. 하나님의 나라는 기쁨이에요. 우리 십팔 절 말씀 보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한다는 거죠. 어떻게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해 삽니까? 기쁜 일이 있어야 되는데.
이 세상에 살면서 어때요? 막 어떨 때는 기쁘고 어떨 때는 슬프고 막 이게 막 뒤섞여 있는 게 우리 세상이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영원히 기뻐한다, 영원히 즐거워한다는 거죠. 그 기쁨의 근거가 뭐기 때문에 그럴까요? 하나님. 음, 우주 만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이 하나님께 딱 중심을 잡고 뿌리 내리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이 있는 곳에서 그냥 평생 살자, 늘 그 주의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뜻에 따라서 움직이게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아무도 모르지 않아요. 이렇게 계획된 속에 살다가 언제 또 천국을 불러주실런지 몰라요. 그래도 저와 여러분은 천국에 가도 어떻게 하죠? 만나요. 만납니다. 저 인간 안 보면 속이 시원하겠다 그러지만 천국에 다시 만나요. 그 인간이 지옥 가지 않는 이상은 천국에서 다시 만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 천국 좋은 곳에서 다시 만납시다. 이런 것이잖아요. 그렇게 외치는 거죠. 사도 바울이 그래서 로마인, 그 로마 교회 편지 보내면서 성도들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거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 나라는 요소는 하나님의 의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평강 샬롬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기쁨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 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 많이 있지만은 이 슬픔에 빠져가지고 그냥 허우적거리면 안 돼요. 사람은 만났다가 헤어지고 또 좋은 일 있다가 좋은 일 사라지고 이런 마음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늘 마음에 하나님을 모세요. 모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모시세요. 하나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래서 하나님 뜻인가 아닌가는요, 이, 이 말씀이 내 마음을 잡아줘요. 하나님 의가 드러나느냐, 내 의가 드러나느냐, 하나님 평강이 주느냐, 세상이 주는 편안이냐, 아니면 기쁨이냐, 세상이 주는 재미 속에 빠져 있느냐, 분별하셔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의가 있는 곳, 하나님의 평강이 있는 곳, 하나님의 희락이 있는 곳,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에 그 임한다는 거죠. 그것을 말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 그 다음에 두 번째 땅은 무슨 땅이라는 거죠? 네, 축복의 장소다. 복이 많은 거죠. 저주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저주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사모하는 거 아니겠어요? 정말 그 사모해요. 하나님 나라는 째째하지 않아요. 풍성해요. 말씀 보실까요? 이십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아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백 세 이상을 산다는 거잖아요. 요새 유엔에서는 백삼십 세까지 산다고 이야기합니다. 아직 백 세 안 되셨지요? 그러니까 백 세 돼야 이제 늙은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백 세 되기 전까지 늙은이라는 소리를 못 들어요. <laughs> 그럼요. 여기서도 그러잖아요. 백 세에 죽는 자를 뭐라고 그러죠? 젊은이라 하겠고. 이 말씀 뒤집어질 사람, 뒤집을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는데 건강을 복을 주시는 거예요. 바라보면서 합시다. 물론 그렇게 살고, 살게 하고 안 하고는 하나님 손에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동안 이 말씀을 믿고 나 때에 이런 줄로 있을 줄로 믿습니다. 가는 거 아니겠어요? 풍성합니다. 연수가 길어요. 그래서 저는 그 세계가 너무 좋아요. 저도 뭐 그 세계 들어가면 풍성한 머리카락으로 그러거든요. 막 머리카락 휘날리면서 살 수 있는 날이 다시 오는 거죠. 그 젊은 날에 휘날렸던 머리카락 다시 늙어서도 휘날릴 일이 있으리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그렇습니다. 육십오 장 이십일 절에는요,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예, 째째하지 않죠? 풍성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 공동체가 코비드를 인하여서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어려움도 있고 또 성도님들이 마음껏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지만은 하나님은 그 어려움을 다 이겨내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보고 달려가면은 필요한 물질 주시고 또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 보내주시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늘 그렇습니다. 한 세대가 가면 다음 세대가 오고 그러잖아요. 원래 그래요. 다 그렇게 갑니다. 그래서 나이 많은 제가 가면은 젊은 목사가 와요. 그리고 젊은 목사님을 통해 가지고 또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거지. 하나님 하시려고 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 하나님의 마음에 마음을 집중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 신앙을 잃지 않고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 기뻐하시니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사람은 만났다 헤어지면은 섭섭함이 있고 슬픔이 있어요. 뭐 부모와 자식 간에도 그러잖아요. 큰딸 시카고 방학 때 와가지고 지내다가 공항에서 시카고 오헤어 공항에서 빠이빠이 하면은 그냥 서로 부둥켜 안고 울고 난리가 났어요. 죽는 것도 아닌데. 독일로 가고 시카고 살아, 살아서 지내야 된다는 그 사이에 헤어져야 되니까 그게 섭섭한 거예요. 예, 인간은 감정을 가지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영원한 슬픔이 아니잖아요. 아니 장례식에 가도 울고 불고 해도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세상은 장례식을 뭐라고 그럽니까? 영결식. 영원히 결별한다는 거잖아요. 영결식. 영원히 결별한다. 우리는 뭐죠? 천국 환송예배.
그럼 다시 그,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천국에서 다시 만납시다. 이게 우리의 소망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이에요. 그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겁니다. 셋째는 어떤 장소라고 이야기하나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하는 장소. 사랑하는 님과 만나서 사는 삶은 어떨까요? 얼마나 감격적이겠어요. 막 이렇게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옛날에는 펜팔로 했어요. 그죠? 펜팔이 뭔지 아시나요? 편지를 써가지고 보내고, 그래서 이제 그 편지 읽고 서로 사랑을 막 나누는 거죠. 그래가지고 우리 만납시다. 사진도 뭐 잘 찍어서 보내주지만 흐릿하고 그 당시만 해도 그 뭐 사진 하나 구하기도 어려운 상황 속에 만납시다. 만날 때 내 옷가슴에 장미꽃을 달겠습니다. 뭐 그리고 내 머리에 모자를 쓰겠습니다. 그러면은 누군지 압니다. 이러면서 어디서 만나죠. 딱 그날을 정해놔 놓으면은 그 이튿날 어떻겠어요? 감격이죠. <laughs> 그런 펜팔하면서 서로 사랑을 나누었던 그분을 직접 얼굴을 본다는 것. 얼굴을 안 보면서도 막 사랑이 불타가지고 막 편지로 글로 막 표현을 하잖아요. 그때는 다 시인이 돼요. 그죠? 문학가가 되고 이렇게 표현하고 저렇게 표현하고 했는데 이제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대화를 할 수가 있는 시간이 오는 거죠. 감격 아니겠어요? 그때는 기쁨이고 즐거움이죠. 우리의 장례식이 그런 상황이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 가지는 마음의 자세가 그겁니다. 어떤 환경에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일어설 수 있다는 거죠. 말씀 보실까요? 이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입니다. 부르기 전에 응답하겠다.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듣겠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 이루는 거죠. 천국에서는 그래요. 거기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교제할 것들을 믿음으로 여기서 만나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야 돼요. 믿음으로 만나는 거예요. 그게 자꾸 집중해요. 안 되는 것에 집중하고 연약한 내 자신에 집중하고 이러면은요, 뭐 속만 상합니다. 해결되는 것도 없고 그 사이 마귀가 들어와 가지고 얼마나 또 난도질합니까? 그렇지, 봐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뭘 난리치냐. 그냥 내팽개쳐. 그냥 간단히 버리면 끝나면 끝나는 거잖아. 그냥 뭐. 그곳에서 떠나버리면 끝나는 건데 뭘 그걸 가지고 <laughs> 난리치냐. 이게요, 흑암의 세력이 그렇게 난리를 칩니다. 그게 속지 마세요.
하나님 만나서 가면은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능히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맛보라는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로 새하늘과 새 땅 주시는 그날은 무슨 땅이죠? 평화의 장소입니다. 샬롬이에요. 샬롬. 싸움이 없습니다. 마음에 이간질하는 게 없고 거짓말이 없습니다. 평안해요. 예수 안에서 그 평안을 얻는 게 하나님 나라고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은 우리는 영원한 그 속에 사는 거죠. 하나님 은혜지 않겠습니까? 이십오 절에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으리라 야훼께서 말씀하시니라. 새하늘과 새 땅, 짐승도 산다는 거죠. 예, 모든 것이 다 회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가 온전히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날 것을 피조물이 고대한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아담과 하와 타락함으로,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인하여서 어, 흙으로 만들어진 아담이었기 때문에 그 땅도 타락한 거예요. 그러니까 타락한 이 땅이, 자연이, 생태계가 비명을 지릅니다. 지금 우리들도 좀 살려달라고. 생태계 생명들이 지금 뭐 죽어가고 있으니까 뭐 난리를 치는 거 아니겠어요? 그 생태계가 죽어가는 그 모습이 오늘날 이 코비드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인간 공격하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아우성이거든요. 피조물의 탄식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는 우린 자기는 자기들 탄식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굴복해 하는 자에 의해서, 타락한 인간들의 힘에 의해서 같이 동반 타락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구촌 회복되는 것은 인간이 살아야 됩니다. 인간이 살아야 이 생태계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생태계를 살리는데 마음을 모아야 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시면은 이 모든 것들이 완전히 회복된다는 거죠. 그걸 바라보고 사는 것이 오늘 살아가는 삶의 자세 아니겠습니까? 이때는 이리와 표범이 같이 놀아요. 사자나 곰이 서로 물고 뜯지 않습니다. 악인들도 십자가 안에서 온전히 변화를 받아서 더불어 살아갑니다. 이걸 자꾸 바라봅시다. 못된 심성들이 바뀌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 거니까요.
날마다 예수님을 주로 모시는 거예요. 술 주자로 주를 모시는 게 아니고 술을 퍼마시면서 술이 내 주인이다, 돈이 내 주인이다 그러지 아니고 주님이 내 주인이십니다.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꾸 그렇게 말씀을 부여잡고 내 삶을 붙들고 나아가면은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두고 보세요. 순복음 시카고 교회, 이 시카고 땅을 살려내는 데 쓰임받는 교회가 반드시 될 것입니다. 하나님 그런 교회를 가지고 계세요. 이제 틀을 만들었잖아요. 그죠? 틀을 만들어 놓고 우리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 할 일은 뭐겠습니까? 이 성전에 성도들을 가득 채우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을 가득 채우고 성령의 불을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세 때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거예요. 아버지 약속해 주셨어요. 그렇게 해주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저, 제 당대에 그것을 좀 맛보고 싶었는데 하나님은 여기까지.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셔요. 여기까지 넘겨라. 내가 새로운 종을 통하여 세우리라. 소망을 가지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소망을 갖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때문에 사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도 내일도 주님 다시 오실 그때까지 하나님 주신 소망으로 힘들고 어려운 이 험악한 세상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명을 주셔서 우리를 왜 살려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는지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만드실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힘들고 어려워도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환경 때문에 하나님 주신 걸 잃어버리고 사람 때문에 주신 것을 잃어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자의 삶이 되지 않도록 성령이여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말, 우리의 삶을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반드시 좋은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놀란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맹세하노니 하나님의 권속들을 괴롭히는 모든 흑암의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사라질지어다. 장애물도 제거될지어다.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육체의 질병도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지어다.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먹고 마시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희락, 평강과 희락이라고 하였사오니 예수 믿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의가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넘쳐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희락이 넘쳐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에 감사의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소원 이루어 주시고 앞날에 좋은 일들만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